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몬스터 스토리 쓰리디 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이 이제 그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게임상에서는 지금 몬스터 스토리 쓰리디라 돼 있고, 여러분들이 그 이 게임을 안드로이드에서 다운받으시려면 어, 안드로이드에서 다운받으시려면 pk house 쓰리디라고 치셔야 됩니다. pk house 쓰리디 그러면 나, 나와요. 그리고 아이폰에서는 몬스터 파크란 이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몬스터파크란 이름으로 더 잘 아실 건데, 자, 몬스터파크 한번 크리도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서버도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모바일로 된 말 그대로 포켓몬 팬게임인데 상당히 퀄리티가 있다고 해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서버를 정해야 될 텐데, 서버 중에서 기본적으로 첫 번째 서버를 하는 게 좋긴 하죠. 핫서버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다 하시네? New, new 서버가 있긴 하네요. 근데 그 일단은 제일 첫 번째 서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사십, 에스 사십구. 여기서 에스 사십은 너무 많을 것 같고 에스 사십구쯤 해봅시다. 고두드, 저거는 뭐죠? 저게 아마 그 꼬마돌? 꼬마돌 서버인가요? 아무튼 플레이해보도록 합시다. 영어라서 조금 아쉽긴 한데 뭐 포켓몬 브릭브론즈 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어 정도는 충분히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해봅시다. 플레이. 일단 Super Evolve, 아, 못 봤어요. 뭐야 이거? Hey, who's that? 잠시만요. 사운드 설정 좀 할게요. Hey, who's that? 너 누구야? If you want to know, 저, 저 얼굴은 we will tell you. 아, 그렇게 궁금하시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 세계의 파괴를 막기 위해 내가 이걸 하다니 손발이 오그라든다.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사랑과 진실, 어둠을 뿌리고 다니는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러싸, 러이. 우주를 누리는 우리 로켓단들에겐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난 나옹이다. <laughs> 이, 이걸 했다. 너희 또 왔잖아. 뭔, 뭘, 뭐 때문에 너네 온 거야? Start fighting. 와, 피카츄, 잠만보, 리자몽, 아, 이상의 꽃, 그리고 버터플도 보이고. 와, 되게 지우 좋은 포켓몬 많이 가지고 있네. 하지만 상대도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상대는 폴리곤 가지고 있고, 뮤츠 보이네, 뮤츠. 거기다 또 또가스 있고요. 나옹이 있고, 망나뇽 갖고 있고, 아보크 가지고 있습니다. 오, 망나뇽, 뮤츠, 폴리곤 돋보이네요. See the arrow above the enemy head.
자, 어, 머리 위에 뭐가 보이지? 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Green arrow shows that the deployed pet counting enemies. Yellow arrow shows that there is no counter. 아, 그러니까 green arrow, 그러니까 초록색의 상대 머리 떠 있으면은 그 상대에게 데미지를 잘 날려, 날리는 것 같고, 노란색이면 데미지가 그 안, 안 들어가든지 뭐 그렇고요. 빨간색이면 어, 그 내 포켓몬이 좀 위험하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적군의 그 머리 위에 뭐가 떴는지 보고 공격을 잘 해야 데미지가 잘 들어가겠죠. 일단은 green arrow를 노려야 됩니다. 만약에 green arrow가 없다면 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건 이제 노란색보다는 뭐, 아, 빨간색보다는 노란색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 auto mode도 있군요. Auto mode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Auto를 한번 눌러볼까요? 그럼 알아서 이렇게 찌릿찌릿 하면서 잡아버리네요. Wow, 피카츄 보소. 그냥 나옹이랑 세 마리를 잡아버렸네요. 폴리곤이랑. 와, 피카츄 진짜 세다. 이상의 꽃의 공격. 뮤츠를 잡기가 쉽지 않네요. 뮤츠 체력이 왜 안 딸죠? Well done, but there is a cat who brought us energy potion. Drink it and get stronger. Mewtwo, feel strong now. Show your power, Mew. 아, 뮤츠한테 potion을 먹여서 공격력이 증가됐습니다. 모든 포켓몬이 지금 다 빨피가 되었어요. What's wrong, Mewtwo? Are you okay? 지금 애들이 이제 기절 상태가 되었는데 뮤츠가 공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뮤, 나옹이가 뭔 일이 있냐고 묻고 있죠. Don't came here now. Oh, 뭐야? 이쪽으로 오지 뭐라고? Damn it. 어, fortunately, 다행히도 they cannot control new power. 아, 아. 뮤츠가 너무 강해서 파워를 지금 어떻게 주체하지 못하네. 어떡하냐? To be the champion, you must train hard. First, finish adventure. 일단 모험 모드를 끝내라고 하는군요. 좋습니다. 일단은 뮤츠로 인해서 로켓단이 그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때 그때 빨리 어, 트레이닝을 해가지고 좋은 포켓몬을 많이 모아서 어, 뮤츠를 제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안 될 것 같네요. 일단 모바일 게임이기 때문에 영어를 잘 모르시더라도 화살표 가리키는 대로 그냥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auto mode가 있기 때문에 auto mode를 이렇게 잘 누르고 잘 생각해보면 알아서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배속은 있는데 아직은 쓸 수가 없고요. 배속은 나중에 나오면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예전에 디지몬 디지몬 모바일 게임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 이름, 이름이 디지몬 디지몬 뭐였더라? 디지몬 링크즈 아닌데, 링크즈는 새로 나온 거고, 디지몬 링크즈 이전에 나온 반다이의, 반다이 남코의 게임이 있어요. 반다이 남코 코리아에서 만든 게임인데 그 게임이랑 인터페이스랑 비슷하네요. 그리고 여러분이 예전에 보셨던 아토믹 캐치캐치, 아케케랑도 인터페이스는 전체적으로 비슷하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포켓몬의 일반적인 어, 턴제 방식이랑 좀 다른 그런 턴제 방식입니다. 여러분 아시, 제일 그 아시기 좋은 거는 세븐나이츠, 세븐나이츠의 턴제 방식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자, 일단은 얘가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다만 아쉬운 거는 한글 번역이 없나? 왜 한글이 안 돼 있지? 아마 제 생각에 한글이 돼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화살표대로 가리키는 대로 했더니 진화하네요. 네, 셀러, 셀러 진화합니다. 셀러의 진화! 파르셀로 진화합니다. 어우, 이게 이제 조개에서 홍합이 됐네요. 조가, 조개에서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이거 뭐라 해야 될까? 아무튼 더 왕조개가 됐습니다. 이제 왕조개니까 이제 데쳐 먹으면 되겠네요. 맛있겠다. 좋아요. 피카츄가 말을 하는 건 기분 탓인가요? 영어로 말하네, 심지어. 또 어드벤처 하래요. 네, 하라는 대로 합시다. 파이리. 아, 파이리도 갖고 싶다. 나 근데 왜 지금 꼬렛이랑 파르셀 이딴 거밖에 없습니까? 너무한 거 아니야? 나한테 꼬렛을 주다니. 넌 나에게 꼬렛을 줬어. 좋아요. 일단 꼬렛으로, 꼬렛을 못 잡네요. 야, 이거 잡아. 이거 잡으라고. 오케이, 잡았고요. 이제 다음에 구구랑 꼬렛이 남았습니다. 좋아요. 구구. 네, 통닭집에서 좋아할 만한 그런 포켓몬이죠. 좋아요. 꼬렛을 잡아버립니다. Win! 승리합니다. Level up. 이제 뭐 해야 되지? Break egg. Egg를 깨라는데? 언락. 오, 에, egg를 깨라고? 알을 깨면 뭐가 나오는 것이야? 여러분, 알 뽑기! 네, 한때는 뽑기 전문 유튜버 크리도였죠. 오늘은 알 뽑기 갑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프리. 나와라, 포켓몬! 우와, 꼬부기 나왔대. 꼬부기라니. 오, 마음에 들어요. 좋아요. 돌아가기. 이제 뭐 해야 되냐? 포메이션. 정보? 아, 정보 창에. 와우! 꼬부기 보세요, 여러분. 선글라스 쓰고 있어요. 겁나 멋있어. 아직은 두 마리밖에 데리고 다닐 수가 없네요. 네, 꼬렛은 갖다 버리고. 자, 포켓몬. 그리고 꼬부기를 이제 좀 능력치를 올려주든지 그런 걸 해야 되겠죠. 업그레이드. 어, 이거를 해서 경험치를 올려주고요. 좋습니다. 어, 트레이닝뿐만 아니라 경험치 올리는 포션도 갖고 있군요. 자, 어드벤처. 어드벤처가 총 여섯 스테이지까지 있는데 일단 저거 다 깨봅시다. 챌린지. 일단은 꼬부기랑 파르셀 둘 다 물 포켓몬이라 상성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자, 일단 오토 모드로 일단 갑시다. 어차피 초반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오토 모드로 쭉 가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중반쯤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뭐 레벨도 문제가 될 거고 오토도 쉽지 않겠죠.
근데 스피드는 왜 계속 한 배로 가고 있죠? 레벨 오가 되면은 스피드가 두 배가 되고 브이아이피가 되면 레벨이 네 배가 된다고 하네요. 브이아이피는 왠지 현질일 것 같고 레벨 오래까지 열심히 키워봅시다. 자, win! 좋습니다. 저기 보면 무슨 깃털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게 이제 그 포켓몬을 포획하기 위한 어떤 도구나 이런 거가 아닐까 싶네요. 영어라서 이게 뭔지 잘 하나하나 읽, 읽지는 못하겠지만, 야, 잉어킹이 보이네. 잉어킹이 파닥파닥거립니다, 여러분. 잉어킹 파닥거리기. 예, 갑자기 티올라라 잉어킹 하고 싶어지네. 티올라라 잉어킹. 상대가, 와, 잉어킹이 근데 저 기술 쓰는 거 보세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잉어킹이 뭔 저렇게 기술을 잘 써. 원래 몸통 박치기밖에 못 쓰는 앤데. 몸통 박치기랑 바둥바둥밖에 못 쓰는 게 잉어킹 아니었나? 언제부터 잉어킹이 어 파도타기 같은 걸 쓴다고. 좋아요. 꼬부기의 기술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잉어킹 한 마리 남았네요. 너는 파닥거리다가 죽겠죠. 그게 너의 운명이다. 그것이 너와 나의 차이다. 잡았습니다. Win! 좋아요. 갑시다. 뭐 해야 되죠? Daily unlock. Daily는 뭡니까? You've unlock. 아, 미션이군요. 자, quest입니다. 퀘스트 깨면은 뭐도 주고 이런 시스템이고요. 이제 quest unlock, quest, daily quest가 있고, 그러니까 일일 quest가 있고, 이제 main quest가 있고 그런 것 같아요. Wow, 방금 보셨죠? 탕구리 얻었습니다. Nice. 어, 별은 한 개짜리네요. 이건 뭐죠? 뭐 얻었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 메일, 메일도 왔네요. Sign bonus. 어, 돈도 줬고요. 좋습니다. 이건 뭐야? Welcome. We hope you will like this game world. 이 세계에 온 걸 환영해. If you have any feedback, 아, please contact customer care if you have any concern. 아, 조언을 해달래요. 필요 없어. 근데 이게 환경 설정에서 혹시 뭔가 언어를 바꾼다든지 그런 거 없나? 이게 좀 그게 마음에 안 드네. 어, 이게 다 영어라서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음, 영어만 아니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자. 백 info formation. Formation이 정보. Equipment 장비. 환경 설정 없나? 어, info. Challenge change avatar. 아바타도 바꿀 수 있네. 오! 오, 어머. 아바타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요. 저는 어, 이 친구로 합시다. 그리고 gift code, customer care, sound. 좋습니다. 일단은 영어가 영어가 있으면은 좋은데, 아니 한국어가 있으면 좋은데 한국어가 없는 건지 아니면 지금 제 거에서 한국어가 안 돼 있는 건지를 모르겠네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 뭐 영어라도 이 정도 모바일 게임이 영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공짜 또, 아, 이거는 공짜 또 그 뽑기가 하나 있네요. 한번 해봅시다. 뭐가 나올까요? 나와라 포켓몬! 오, 잉어킹 나왔어. 갸라도스로 진화하면 좋잖아. 좋아.
그러면 포켓몬 정보 아까 어떻게 봤죠? 다 그냥 눌, 누르는 대로 눌러갖고 기억이 안 나네. 나 포켓몬이 어느새 이렇게 많아졌잖아. 뭐야 이 밑에는? Unreceived 포켓몬. 아, 아직 없는 포켓몬, 발견 못한 포켓몬. 야, 전설의 포켓몬 되게 많네요. 야, 전설의 포켓몬도 잡고 싶다. 이런 거 잡으면은 완전 기분 좋을 것 같아. 오, 좋습니다. 포켓몬도 다양하게 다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러가지 모바일 요소가 잘 들어있는 게임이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 어드벤처 모드 두 개 다 클리어하고 그리고 끝내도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포켓몬! 일단은 그 상대 상성도 봐가면서 적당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물벌레가 나오기 때문에 풀이나 벌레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좋은데, 풀타입, 전기타입이 있으면 좋은데, 현재 포켓몬 중에 제 기억에는 물타입이 있고 풀타입은 없었죠. 풀타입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물, 물타입으로 계속 갑시다. 꼬부기는 손에서 무슨 장풍을 쏘는데? 꼬부기 너 뭐하냐? 장풍을 쏘냐 왜? 와, 파이어! 좋습니다. 와, 잉어킹 보소. 잉어킹 파도타기 쓰는 거 봐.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식의 사실 턴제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세븐나이츠도 그렇고 제가 중간에 이야기할 거리가 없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포켓몬을 좋아하시니까 중간중간 제가 가끔씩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멘트가 비더라도. 와, 롱스톤 보세요 여러분. 롱스톤. 우와, 롱스톤이랑 싸우는 거야 여기? 챌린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나의 포켓몬들이여, 롱스톤을 잡아버려라. 일단 물타입, 오! 레벨 오 됐나봐. 스피드 두 배로 지, 어, 증가. 나이스. 이십오 렙이면 스피드가 네 배로 증가하는군요. 이십오 렙까지 열심히 키워봅시다. 오닉스, you came. 왔구나. The honor of Pewter Dojo. Let's fight. 싸우자. Let me show your determination. 너의 능력을 보여봐. Let's go 피카츄. I got the 배지. 피카츄 가라. 나 배지를 갖고 싶다. 피카 피카. 피카츄가 없는데 뭔 소리야. 와우, 꼬부기. 너의 능력을 보여줘. 너너라면 할 수 있어, 꼬부기. 쟨 물타입이고, 쟤, 쟨 바위타입이고 넌 물타입이니까 충분히 할 수가 있어. 상대 반피 됐습니다. 아, 물타입이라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나이스입니다. 거기다가 파르셀 얼음타입 기술도 가지고 있네요. 아, 꼬부기 잠깐 무슨, 어, 혼란 상태였네요. 스턴 걸렸던 것 같은데 잡았습니다.
아, 롱스톤 잡았네요. 좋습니다. 빅토리, 승리하고 맙니다. 자, 챕터 투. 이거는 이제 Natural Park, Natural Park로 가야 되는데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챕터 투의 보스 포켓몬이 뭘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되게 재밌는 게임인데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그 안드로이드에서 이름이 자꾸 바뀌어요. 이게 팬게임이라서 자꾸 중간중간 이름이 바뀌는 모양인데, 여러분 그 지금 안드로이드에서는 pk house 쓰리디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어, 여러분이 게임 다운받으셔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이, 이 게임 영상에다가 안드로이드 제목 써놓을 거고요. 그리고 아이폰 분들은 아마 몬스터파크 그렇게 쓰면은 다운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몬스터파크 원래 메인, 메인 제목은 몬스터파크일 거예요. 그래서 몬스터파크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